분이 안 해놨지? 아, 복소수 알파 베타가 있어. 근데 안 가르쳐줬어. 그런데 얘네가 가르쳐준 거는 알파와 알파 바가 1이래. 그리고 또 베타와 베타 바도 1이래. 곱한 게. 그런데 알파 베타를 가르쳐준 게 아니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루트 2i라고 하는 것만 가르쳐줬어. 근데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야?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아니, <laughs> 이걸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야?
알파 제곱.
알파 베타.
알파 베타.
맞잖아. 이거 이제 있어야지 얘를 구할 거 아니야.
네.
얘가 얼마냐 물어보는 문제 결과적으로는 이런 거. 그럼 이제 여기서 이걸 구해야 돼. 그럼 여기서 이걸 어떻게 구할까라고 하는 게 문제야. 아니, 뭐 이거 있고 이건 알겠는데 그러면 이 식을 가지고 결과적으로 얘네가 얘기하는 거는 이 식을 가지고 요 식을 가지고 얘를 한번 만들어내봐라 이런 얘기밖에 될 수가 없어요. 결과적으로. 그래요. 뭐 그러면 우리가 이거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하면 끝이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는 루트 2i잖아. 결과적으로 이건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이게 얼마냐 이런 소리니까 알파 베타가 얼마냐 이런 얘기지. 근데 그 알파 베타를 여기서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알파 베타를 우리가 어떻게 구할 거냐. 아무런 정보도 없는데 그게 이제 얘네가 얘기하는 이제 좀 특이한 부분이겠지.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알파는 얼마냐면 알파 바분의 1이에요. 베타는 얼마냐? 베타 바분의 1이야. 그래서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 봤어. 그러면 알파 바분의 1 더하기 베타 바분의 1 얘가 루트 2i거든. 그러니까 이걸 통분하면 알파 바 베타 바 분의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가 루트 2i야. 그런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루트 2i이기 때문에 알파 베타의 바가 이게 얼마냐면 마이너스 루트 2i야. 얘가. 그래서 얘가 루트 2i니까 결과적으로 이거하고 이거 약분해서 없애버리면 알파 베타 바분의 마이너스 1이 1이야. 그러니까 알파 베타의 바가 마이너스 1이지. 이 실수부만 있으니까 알파 베타도 그대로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2가 되기 때문에 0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은 좀 어려운 문제예요. 왜냐하면 확실해. 이걸 가지고 얘를 만들어내라고 하는 거야. 이걸 가지고 얘를 만들어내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떤 성질을 이용해야 되냐면 아, 얘를 이렇게 해버리면 요 놈이 나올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거야. 뭔 소리야 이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이런 성질을 이용하는 거, 아, 여기에 바 바는 전체 바하고 같다. 뭐 이런 걸 이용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복합적으로 한 겁니다. 그래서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좋은 문제입니다.